매일의 시장 흐름을 가장 깊이 있게 탐색하는 시간, 증시 내비게이터. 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E트렌드입니다. 오늘도 시장의 정확한 맥을 짚어주실 HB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HB님.
네, 안녕하세요. HB입니다.
HB님, 오늘 시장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참 어려운 하루였다가 아닐까 싶습니다. 3거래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가면서 투자자들의 시름이 깊어졌는데요. 오늘 마감 시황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증시는 간밤에 있었던 미국 기술주의 급락 소식과 이번 주 예정된 잭슨홀 미팅에 대한 경계감, 그리고 국내 정책 관련 불확실성까지 겹치면서 그야말로 삼중고를 겪었습니다. 결국 코스피는 한 달여 만에 심리적 지지선이었던 3100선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구체적인 지수 현황을 짚어주시죠.
네, 2025년 8월 20일 코스피 지수는 어제보다 21.47포인트, 비율로는 0.68% 하락한 3130.09포인트로 장을 마쳤습니다. 장중에는 낙폭이 2% 넘게 벌어지면서 3079선까지 밀려나기도 했습니다. 3100선이 무너진 것은 지난 7월 8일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코스닥 역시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전일 대비 10.35포인트, 1.31% 내린 777.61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도 장중 한때 770선이 위협받기도 했죠.
환율도 심상치 않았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400원 선에 거의 근접했는데요.
맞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7.5원 상승한 1,398.4원에 마감했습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안전자산인 달러로 자금이 몰리는, 즉 위험 회피 심리가 강하게 작용한 결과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장 초반에는 외부 악재에 크게 흔들렸지만 오후 들어서 어느 정도 낙폭을 만회한 모습이네요. 이 과정에서 투자 주체들의 움직임이 중요했을 것 같은데요. 수급 동향은 어땠습니까?
네, 오늘 시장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이 수급 동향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개인이 던진 물량을 기관이 받아내며 지수의 추가 급락을 막아낸 형국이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팔았군요.
네, 그렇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약 3,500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며 지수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반면 코스닥 시장에서는 1,667억 원을 순매수하며 저가 매수에 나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지수 하락을 방어한 기관은 어느 정도 규모로 매수를 한 건가요?
기관 투자자, 특히 금융 투자를 중심으로 코스피에서 무려 4,600억 원이 넘는 대규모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장 초반의 투매 분위기를 막아낸 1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죠. 다만 코스닥에서는 기관 역시 1,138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의 경우 코스피에서는 장중 매도와 매수를 오가다가 마감 기준으로는 소폭 순매수로 전환했고 코스닥에서는 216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결국 개인과 기관의 힘겨루기 속에서 기관이 방어에 성공했지만 전반적인 투자 심리는 위축되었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섹터별 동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특히 힘든 하루를 보낸 섹터는 어디였나요?
단연 반도체와 원전 관련주였습니다. 특히 반도체는 종목별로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반도체 투톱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주가가 다르게 움직였다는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 점이 오늘 시장의 흥미로운 지점이었습니다. 엔비디아 급락에 직격탄을 맞은 SK하이닉스는 2.85% 하락해 25만 5,500원으로 마감해 25만 원 선으로 후퇴했습니다. 반면 대장주 삼성전자는 장중 하락세를 딛고 0.71% 상승한 7만 5천 원에 마감해 지수 방어에 힘을 보탰습니다.
같은 반도체 섹터인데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한 건가요?
SK하이닉스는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 시장과의 연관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미 정부가 자국 반도체 기업의 지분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반도체 산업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가 일부 회복된 덕을 본 것으로 풀이됩니다.
원전 관련주들도 낙폭이 상당히 컸는데요. 어떤 악재가 있었던 겁니까?
한국 수력 원자력과 미국의 원전 기업 웨스팅하우스 간의 계약이 불공정하다는 논란이 불거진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이 소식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3.53% 급락했고 한전기술과 한전 KPS 역시 각각 3.62%, 2.21% 하락하는 등 관련주 전반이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조선주도 동반 하락했군요.
네, 경기 둔화 우려와 국제 유가 변동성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HD현대중공업, HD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등 주요 조선주들이 2, 3%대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선방하거나 상승한 섹터도 있었습니까?
네, 자동차와 일부 바이오 제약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대차는 0.68%, 기아는 0.38% 상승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펩트론이나 삼천당제약 같은 일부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개별 호재에 힘입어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을 움직인 핵심 동인 키 드라이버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정적인 요인부터 짚어주시죠.
첫째, 오픈 AI의 CEO인 샘 올트먼이 언급한 AI 거품론입니다. 이 발언 하나가 글로벌 기술주 시장 전체를 흔들었습니다. 둘째, 현지 시간 22일 예정된 잭슨홀 미팅에 제롬 파월 의장이 내놓을 발언에 대한 불확실성, 즉 경계 심리가 시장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셋째, 앞서 말씀드린 원전 계약 논란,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내 세제 개편안 등을 둘러싼 정책적 불확실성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시장에 영향을 준 주요 뉴스들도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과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시장을 이해하기 위한 핵심 뉴스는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AI 거품론의 부각. 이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고평가된 기술주에 대한 시장의 불안감을 자극한 중요한 사건입니다. 둘째, 웨스팅하우스와의 원전 계약 논란. 이는 관련 기업들의 주가뿐만 아니라 K 원전 수출 전략 전반에 대한 우려로 번질 수 있는 사안입니다. 셋째, 잭슨홀 미팅 대기. 파월 의장의 입에서 인플레이션이나 추가 긴축 같은 단어가 나올 경우 시장은 다시 한번 출렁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정책 리스크입니다. 불확실성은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요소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 다양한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시장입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내일 시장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대응 전략에 대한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같이 불확실성이 높은 시기에는 섣부른 예측보다는 신중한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선 잭슨홀 미팅이라는 큰 이벤트가 끝나기 전까지는 변동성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공격적인 추격 매수보다는 보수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관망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이 유효할까요?
단기적인 테마보다는 실적이 뒷받침되는 펀더멘털이 강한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도 자동차처럼 상대적으로 경기에 덜 민감하고 꾸준한 실적을 내는 종목들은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원달러 환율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면서 외국인의 수급의 방향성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율이 안정되지 않으면 외국인의 본격적인 매수세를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잭슨홀 미팅이라는 큰 산을 넘기 전까지는 보수적인 관점에서 펀더멘털이 튼튼한 종목 중심으로 대응해야 한다는 말씀이군요. 오늘 정말 어려운 시장이었는데 명쾌한 분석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악재는 항상 한꺼번에 찾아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미국발 기술주 쇼크와 국내외 정치, 경제적 불확실성이 겹치며 힘든 하루였지만 이럴 때일수록 냉철한 분석과 전략으로 시장의 파도를 넘어야겠습니다. 증시 내비게이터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더 깊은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